우리가 간과하는 것이 이거예요. 치매하면 다 똑같은 것으로 알고 계세요. 아닙니다. 치매를 일으키는 병은 너무나도 다양합니다. 때문에 그 원인을 우리가 찾아내면 또는 그 원인이 제거된다면 우리는 치매를 치료할 수 있어요. 치매는 그래서 불치병이 아닙니다. 어떤 분이 저한테 찾아왔어요. 제 아내가 완전히 치매에 걸렸다는 거예요. 얼마나 더 산다고 검사를 해야 되냐. 요양원에 가겠다. 자식들한테 폐 끼고 싶지 않다. 요양원 가게 진단서 끊어달라. 이런 얘기를 교수님이 하셨어요. 그랬더니 3개월 전에 얘기 들어보니까 머리를 다친 적이 있어서 MRI를 찍어봤어요. 여기 허옇게 돼 있는 데가 있죠. 이 허옇게 된 데가 피가 터져서 이렇게 피가 쌓인 거예요. 그러니까 뇌가 뭐 정상적인 기능을 하겠어요? 당연히 치매 증상 같은 걸 보이겠죠. 이분 어떻게 됐을까요? 저거 제거하고 정상으로 돌아왔어요. 우리는 너무 예단을 하는 거죠. 우리는 지금부터 깨야 됩니다. 치매는 증상이다. 치매를 일으키는 병은 여러 가지다. 그 여러 가지 중에 우리는 원인 치료를 할 수 있는 것들도 많다. 그래서 병원에 가야 되는 거예요.